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일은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내가 드라마 주인공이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시죠? 드라마에서 봤던 사고, 이별, 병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그리고 이 감당할 수 없는 일 앞에서 내 마음이 전쟁터와 같습니다. 내 마음을 내가 조절할 수가 없어요. 마치 나 외에 다른 존재에게 내가 끌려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라마 주인공이 되는 순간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맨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이야기라는 것이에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을 괴롭히는 귀신이 하나가 아니에요. 9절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그리고 13절에도 더러운 귀신들이라고 합니다. 괴로운 문제가 하나가 아니에요. 그리고 3절과 4절을 보시면 아무도 쇠사슬로도 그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5절에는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내가 나를 미워해요. 내가 나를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내 모습을 나 자신도 싫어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온전해집니다. 15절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옷을 벗고 있었던 사람이 옷을 입었습니다. 미쳐서 날뛰던 사람, 자기 자신을 막 학대하던 사람이 정신이 온전하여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이 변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방금 읽은 15절 마지막에 두려워하더라는 말씀이 나와요. 동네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무엇을 보고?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것을 보고 세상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제목이에요. 세상이 교회를 보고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언제 두려워할까요? 화려한 건물, 많은 재정을 보고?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을 볼 때 교회를 두려워합니다. 돈은 세상에 더 많습니다. 화려함은 세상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만나서 사람이 변화될 때 세상은 교회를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를 권면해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 읽으실 때 나의 이야기로 읽어보십시오. 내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되어 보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나는 귀신 들리지 않았는데요. 물론 그렇겠죠. 그러나 가끔 저와 여러분은 나의 생각과 의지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내 인생에 대해서 절망적으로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말씀에 나온 그 사람인 것입니다. 이렇게 나의 이야기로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거라사인이 어떤 사람들인지, 돼지떼 2,000마리가 그 당시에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 물론 알아야 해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를 향하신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많은 문제들 속에서 사람들을 멀리하고 스스로를 학대하는 이 사람이 바로 나이고, 이 영혼을 만나서 온전하게 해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나도 만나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온 세상의 구주이시지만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비우시고 여러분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더러운 귀신 들린 것 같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들이 바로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말씀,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말씀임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